용으로 앞에 좀 밀어주실 분.
아, 가요? 바깥 날라오는 기- 시간 동안.
소환해줄 생각은 없음.
나는,
이거 그 나무
오케이. 맞지, 맞지.
아, 이거 저기
누가 아직까지 포탈도 안 따고.
아니 근데 나 혼자 갔다 와도 되는데.
죄송합니다.
계약하네?
전에, 전에, 전에 보니까 여기서
근데 나 왜 이거 안 돼 있지?
응.
저쪽 건너편 애들 풀링 하더라고요.
예, 곰 땡겨 오던데.
밀어붙이는 돌진. 밀어붙이는 돌진.
뭘 테스트하러 가시는 거죠?
이렇게 하고 패스하는 거 테스트 하시.
아, 수, 수호자?
그 뭐냐 패스를 하니까
뭐고 곰돌이 나를 못 본 척한다.
왜 그래요? 이, 이 깎여 물고
나무 쪽에
악몽의 독소.
모른 척 모른 척 하는데.
무슨 잡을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몹이.
악몽의 독소.
애들이 나를 모른 척해요.
아는 척하면 죽으니까 이 악물고 모른 척 하는데 왜 그래? <laughs>
<laughs> 그렇구나.
응.
석주가 라라님이죠. 라라님 오지 말고라고 오고 있네, 이미. 이미 코앞까지 왔잖아.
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패스하실 거예요?
우선 얘네만 얘랑 그 수호자 있는 무리는 다 패스하려고요.
아, 좋아요.
어, 투물 사러 갔다 와야 되나요?
그러면 이 딱 이 두 무리고 수호자 있는 무리 패스하면 엠비티가 어떻게 되나 보자. 엠비티를 볼까?
난 돌아가야지.
이거 스턴 순서도 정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얘들 빼고, 아이고,
잠깐만요.
내가 왜 이걸
얘들 빼고,
올라올
따라오고 있지? 아, 멍청했다.
얘들 빼고,
있는데
몰라.
얘들 잡고.
잠깐만요. 이거를 이걸 저쪽에서 올 수가 있나?
그럼 많이 모질란데?
여기서 떨어지는 건가요? 어디서 떨어지는 거야?
그 뒤에 패스하려면 여기 앞에를 더 잡아야 될걸요?
맞아요.
그쵸. 곰 두 마, 곰은 다 잡아야 되고.
이 아니 그걸 안 잡고 여기서 잡더라고요.
이거 박쥐야?
이 통 통나무 쪽에.
뒤?
여기 보이세요?
짠. 됐다. 아, 이 위에 있, 있다는 거 그거요?
네.
음,
음, 명사수.
안 당겨지네.
아, 저 친구들. 잠깐만.
명사수는 못 잡네.
안, 안 내려오는데요?
인벌 안 잡고 인프를 잡 얘를 잡아야 되나? 아 너무 있었어. 여기서 더 패스를
근데 앞쪽에 저기 애들 애들 잘났는 애들 있잖아요, 왜? 제일 앞에. 걔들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네요? 이거요?
앙칼림은 어디 계시지?
이거? 이거? 이거가 뭐지?
앙칼림은 가다가 중간에 멈췄다.
어 방송 켜 놨거든요.
아, 예, 잠시만요.
걔들 말고 저 거기 말고 저 제가 드린 거 일 번 제가 드린 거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안 깔린 건가 이게?
아니요, 아니요. 제가 밑에 링크한 거 있어요. 채팅창에.
어...
저거 로머의 파멸자 하나 선택 안 됐는데 이거 맞나요?
어, 어, 해- 선택돼야죠, 해야죠.
파멸자? 어디요?
어, 일 번 무리에서 그 곰 잡고 뒤에 로머.
그게 지금 보시는 게 제가 띄워준 게 아니에요.
이건 제 거예요.
어, 이렇게
이거요?
아니 말고 앙칼림 준 거야. 디폴트에서
안 깔린 거에 로머가 안 잡혀 있다고?
로머가 하나만 체크돼 있는데?
아 지금 체크했어요.
이게 맞나?
체크하면 백이 퍼센트 되긴 해요.
아,
왜 그러셨어요?
아, 다, 거, 거기 링, 한 마리 찍으니까 두 개 같이 안 찍히네?
어, 찍히는데?
어, 아니에요. 어, 찍히네.
왜 그러셨어요?
아니면 여기서 일 벌에서 얘들을 빼고 이 벌에서 얘들 잡는 것도 맞네.
얘를 빼고
이렇게 하면 구십구 퍼센트인데.
이 번에서 이걸 잡. 이래도 모자라네. 아 이거 근데 여기서 이거
그러니까 제가 한번 찍은 거 한번 보시죠.
위치가
이거 보면은
네, 보고 있어요 그거.
어떻게 봐요?
그냥 디코 화면으로.
아, 뒷화면으로 이렇게 보면 어차피 여기서 여기까지는 잡잖아요, 저희가.
네.
그리고 여, 여기 패스해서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가, 같이 잡고 여기 잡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 뒤에 가면 얘들 두 마리 두 개 모을 수 있거든요. 얘들 둘이 요, 요 집 뒤로 들어가면
네.
얘는 감금으로 패스하면 되고, 그러니까 얘 잡고 감금 패스하고 여기 잡고 여기 투물로 지나가서 얘 잡고 가면 그냥 나머지는 똑같아요.
네.
우리 기존에 잡던 거랑.
약간 넘치는 건 어쩔 수 없나?
예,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한 마리 넘치네요.
아 잠깐만, 이거 안 잡아도 되잖아.
그러니까 아, 어, 네. 오케이. 이제 리딩은 탱커님이 하시는 거니까 저는 복귀해! 복귀해!
정보 돌 꽂으면 입구임.
얼,
이걸
예.
여기를 모아, 모으는 게 나을까? 형태를 막.
그러니까 거기 우리, 음, 우리 오- 올라 올라와서 가는 데 말고 그냥 뚝 떨어져 가지고 잡으면.
네. 여기는 그러면 모을까요? 두 번째에서?
근데 저희가 모으고 싶다고 해서 안 모아질 거예요. 캐스터 애들이 많아서.
하죠.
예, 모으고는 싶지만 안 모이니.
그러면은 어, 공유를 어떻게 하지?
공유하기.
아, 그냥
이렇게
예, 공유하기 누르시면 돼요.
가볼게요. 하고 안 잡고 곰은 곰 도비 쓰고 이게 되나?
곰 패스?
그 쿨 얼마예요?
도비?
뭐?
네. 이거
도비 오 분.
오 분? 오 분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어, 그러면 지금 찍으신 거는
오 분 되 아, 오 분 되겠죠? 되겠다.
아, 아, 안 되면 뭐 툴 먹지 뭐.
안 되면 통을 먹고 그렇게 가시죠.
에, 아, 그렇게 가시죠.
그럼 찍어?
네, 찍어주세요.
곰투기 패스.
어? 나는 저거 상호팀에 있으니까
예.
응.
연락 필요 없고.
딱 카운트 십 초 부탁드립니다.
네.
저 음식 좀 먹고 있을게요. 잠시만. 잠시만요. 아니에요, 이거.
예?
<laughs>
예. 카운트 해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이거 저 별 볼게요.
오, 사, 삼, 이,
앙칼님 동글 봐주세요.
네.
네.
아,
일.
냠냠냠. 맛있는 누텔라.
또 비가 오네?
오늘은 독살자.
응.
불안한
공독 하나요?
블러드.
비명.
블러드, 블러드.
불안한 비명. 당신에게 악몽의 독소.
혹시 용숨이 있나요?
불안한 비명.
어, 썼어.
어, 네.
어.
사중첩 오, 육. 나이스 데모.
내게 도전하는 자들은 고통스러운 죽음을 앞당기게
가려고 그랬는데 안 가길 잘했구나.
광기의 포효.
자비우스의 그림자께서 말씀하시는군. 바라지야, 꼼짝하지 마라. 내가 곧 없애주마.
광기의 당신에게 엉덩이.
포효.
유성우. 밀어붙이는 돌진.
아이고,
뭐야?
돌진 조심.
와, 뭐야? 뒤에서 돌진해 왔어?
유성우.
아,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앙칼님이 그럴 수도 있지.
그 뒤에 캐스터
혹시 다시 한 번만
밀어붙이는 돌진.
몰라요.
부탁드립니다.
유성우.
나 분명 내, 네임드 뒤에 있었는데. 아, 네임드.
아, 이게 보니까 좀 이상하긴 하네요.
유성우,
방금도 돌진 끝나고서 얘가 저한테 왔는데 스턴 걸렸어요. 저.
밀어붙이는 돌진, 유성우, 유성우,
어.
아유, 죄송합니다.
맞아요.
뭐야, 갑자기
아니요, 방금 질병이 높았어요.
응? 아니, 아닐걸요?
밀어붙이는 돌진,
아닐걸요? 몰라요.
중첩은 한 개뿐이었던 것 같은데.
어, 그랬나?
응.
밀어붙이는 돌진,
에스더 많은 거 너무 화난다.
아이씨.
어, 일로 내려가요.
네, 이거 잡는 거니까.
악몽의 독소, 유성우, 유성우,
어우 아파.
악몽의 독소,
이거 이거로 작동 안 되는 것 같은데, 람지?
왜요?
아니요, 잡는 잡는 거야 것 같은데.
내가 알아서 그럼 할게.
징 안 찍혀요?
응.
다시 켰다 껐어요.
잡아야 돼?
잡아요.
근데 이거 이거 잡는 거예요. 이제 뜨죠?
<laughs>
유성우, 악몽의 유성우,
아니, 어글도 안 쳤는데 왜 근접 공격이냐고. 나 이 저, 나 딜도 엄청 늦게 했는데. 환장하네.
으.
이거 안 되나?
독이 해제가 안 됩니다. 지금.
어, 제가 해제하고 있긴 한데.
방금 두 명이 걸려가지고.
악몽의 독소, 유성우,
네.
유성우,
뛰면 되나?
아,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애매하네. <clears throat>
아닌가?
뛰어야 됩니다. 전부도 썼어요.
악몽의 독소, 악몽의 독소, 악몽의 독소,
당신에게.
입구부터 매끄럽네요, 진행이.
뛰기지.
아 근데 저 표범 너무 아프다.
그러니까.
생존기가를 하나 빼버려 가지고 내가 지금.
음.
음, 왜 전투 걸려있지?
모릅니다.
여기서 쓰는 건가?
네, 제가 문 따놓을게요. 넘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곧 열릴걸요?
아,
저 쓸게요 일단.
네.
음.
응? 나 왜 전투가 걸려있어?
나 전투 걸렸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탱 살아있으니까 부활하면 돼요.
응.
뭐지?
약간 너무 옆으로 누가 붙어갔나?
아니 그러면 그 사람 부탁한 사람이 걸리겠죠?
알아?
그냥 투명 쓴 거 아니죠?
아,
에이.
<laughs> 아, 혹시 모르겠어.
설마. 약간 키미자 가심. 어.
야, 방송 켜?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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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켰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불편해져 우리 서로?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된 것 같았는데 약간 투명해졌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저 사실 저걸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몰라요.
네, 저도 모르겠어요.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네.
원래 상처면은 상급 은신인데?
당신에게 치명적인 상처.
상급 은신 저렇게 안 걸리는데.
받아본 적도 없으니까 뭐가 걸렸는 게 뭐 안 걸렸는지 구분을 못 하겠어요.
원시의 광란.
아, 나중에 보면 되죠, 뭐.
저도
일몰. 당신에게 일몰. 당신에게 상처.
치명적인
왜 절로 울음소리 하나 안 맞네?
치명적인 상처.
냠냠냠냠.
음, 아니, 진기님이 왜 그걸 맞아요?
아씨. 예.
쫄 안 치나요?
아,
쫄 왜 쳐?
원시의 광란.
쫄, 쫄 치지 마시고 여기 붙으면 그때 무딜로 잡으면 돼요.
되게 멀리 있길래.
일몰.
아, 그래도 그러면 붙, 붙게 돼.
근데 자리 없을 수도 있어요.
치명적인 상처.
저
네.
이거 혼외나 이런 거 한번 좀 주세요. 있으시면?
네. 아, 요, 요, 요건 잘 잡았으니까 다음 거지.
네, 다음 거예요.
치명적인 상처.
그 일정 부분 이제 원거리 분들도 뒤쪽에 좀 붙어주시면
네, 붙어, 붙어주세요.
원시의 광란.
네.
네, 그럼 쫄이 근처에 깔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살살 드리블 하면서 무딜로 잡으면 돼요.
일몰. 당신에게 일몰.
도약을 맞고 붙으시고.
네, 혼에 한번 칠게요.
치명적인 상처. 당신에게 고정.
아!
아우 씨.
좀 무겁다.
당신에게 시선 고정.
아, 나 왜 이상한데 이거?
치명적인 도약.
아우,
또 됐다.
여기 있다.
일몰. 원시의 광란.
도약이 데미지가 왜 오십만이 들어왔죠? 이렇게 아프진 않은데?
이십사로 가자.
치명적인 상처.
와우.
어떻습니까?
이십사?
응,
아니, 그 치명적인 상처가,
응.
아, 이건 중간에 도약이 또 뛰었구나.
네. 아까 안 지어졌는데 또 뛰었더라고요.
아,
음.
원래 도약을 그렇게 자주 도약을 그렇게 자주 뛰나요 원래?
우린 선택을 하지.
아니,
아니, 계속 뛰긴 하는데 아까 그 네 마리랑 로머 두 마리를 같이 가면 안 되나?
음, 한 없어지면 뛰었던 것 같은데.
독설자가 두 마리라. 아, 진짜 퍼센트 되게 애매하네.
솔직히 잡는 김에 한 마리 두 마리 더 잡는 거는 큰 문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 이 퍼센트 차이는 제 생각에는 음.
그러니까 뭔가 어 애매하네요. 음. 좀 앞쪽이 생각보다 좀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표범 아까 있던 데랑 뛰어내렸을 때 거기 두 무리가 조금 빡세요.
네.
이게 독해제가 최소
그러니까 이게 굳이 이 표범을 잡아야 되나? 그런 거죠.
표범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독해제가 최소 두 명 이상이 있어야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거기서 이미 두 명이 죽었잖아요.
예.
근데 독을 칼해제 해도 한 틱은 보지 않아요, 딜을?
네, 근데 그 터질 때.
아, 틱은 별로 안 아픈데 그게 만료될 때 데미지가 아파요.
네.
네.
끝날 때 데미지.
아, 진짜? 음.
그래서 한 두 명 있으면 처음 거 해제하고 다음 거 걸리더라도 다음에 해제하면 돼. 어, 그 사이에 이제 힐러가 할 수, 힐러 빼고 해제 두 명이면 좋. 힐러는 그때 그거 표금 그거 힐하느라 힘들어서.
어렵네.
아니, 할만해. 할 수 있어, 우리는. 안 익숙해서 그래.
집 근접 공격. 수도.
투명한 논란이 좀 있습니다.
아, 기다려. 한번 써볼게.
<laughs>
한번 써볼게.
어.
들어가잖아.
이거를 누가 혹시
어, 된다.
아, 일찍 갔네. 걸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그러니까 어, 일찍 간 것 같은데.
이거 투명해지는데.
어, 이거 바로 안 되는데.
저는 아예 투물을 먹었어요.
예?
전 투물 먹고 지나갔어요, 아까 거기.
왜요?
못 믿었던 거지.
예.
아니, 투물을 왜 먹어요, 선생님? 그 투물하고 물려가고 쿨이 같이 도는데.
저는 저것 때문에 타분 타분 그거 오면은
아,
풀리잖아요. 그래서 빨리 가려고 그거 없을 때 투물 먹고 후딱 지나갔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거 돌 다시 박을 수 있나요, 여기는?
어,
아니요. 나가서 리셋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저는 시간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저보다 센 딜러를 네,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없어, 이놈아, 없다고.